안녕하세요. 리안짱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비룡소 출판 킴루이스의 글 그림으로 만든 해리야 잘자입니다. 친구들이 모두 잠든 시간, 홀로 잠이 오지 않는 아기 코끼리 해리는 잠을 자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게 되죠. 하지만 마음대로 되지 않는 잠자기. 결국 테드와 룰루, 친구들의 도움과 위로로 함께 따뜻한 잠을 청할 수 있게 됩니다. 잠이 오지 않아 슬픈 해리의 모습, 그리고 친구들의 도움으로 잠을 청하게 되는 과정의 표정 묘사가 무척 예쁜 작품입니다. 파스텔 톤의 따뜻한 그림과 그다지 길지 않은 문장으로 아이들이 잠들기 전 읽어주어도 참 좋은 책인 것 같아요. 오늘 밤 따뜻한 침실 불빛 아래 내 아이에게 엄마의 목소리를 담아 읽어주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리안짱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